안녕하세요. 인형 같은 차 팔고 사는 바비카입니다. 와, 오늘은 정말 어마어마한 차량 또 가져와 봤습니다. 메르세데스 벤츠의 풀 사이즈 럭셔리 세단 S클래스의 최신 세대 중 하나죠. 바로 벤츠 S클래스 더블유 이이삼 에스 오백 long body 포매틱입니다. trim명 그대로 프리미엄 trim을 기반으로 에스 오백 long body 포매틱은 삼 점 영 리터 직열 육 기통 터보와 구 단 자동 변속기 상시 사륜 구동 long wheelbase 버전을 구성으로 이전 육 세대 모델과 비교했을 때 완전히 탈바꿈, full change된 모델입니다. 더 이상 말이 필요 없죠? 바로 만나보실게요. 이 차량 이십일 년식 칠만 킬로미터 뛴 완전 무사고 휘발유 차량입니다. 더블유 이이삼은 아직 신차로 판매 중인 모델이기에 유로크롬 가성비 중고차를 구매하시는 게 탁월한 선택이신데요. 저렴한 가격에 신차의 하차감까지 동일하게 누릴 수 있다는 게 중고차의 매력이죠. short body는 대부분 디젤로 많이 나와 이렇게 long body가 꼭 필요하신 분들은 아무래도 가솔린으로 집중될 수밖에 없죠. 그만큼 많이 long body를 택하시고요. 유아이 사륜구동 덕분에 다양한 주행 환경에서도 안정감이 좋고요. 아무래도 브랜드 가치도 높고 메르세데스의 상위 플래그십 세단이라는 점에서 존재감이 큽니다. 전면부터 보시면 전통적인 럭셔리 세단 이미지를 유지하되 좀 더 모던하고 날렵하게 다듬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공기저항 계수가 이전보다 개선되어 영 점 이 수준까지 나왔다는 보고가 있는데 이는 외관 설계에도 aerodynamic이 고려됐음을 보여줍니다. 차체 크기와 그릴 면적도 이전 모델에 비해 약간 커졌고 슬립하고 각이 진 헤드램프와 범퍼 쪽 공기 흡입구나 하단 디자인에서의 크롬 trim에 수평 강조선이 들어가면서 고급감과 존재감을 동시에 추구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후면부도 보실까요? 수평으로 넓게 이어진 크롬바의 장식선이 특징인데요. 배기구 주변과 범퍼 하단 디자인에도 크롬 요소를 넣어 후면이 단조로워지지 않게끔 했네요. keyless 입출입 및 flush door, 잘 빠진 측면까지 섹시하죠? 이제 실내도 보실게요. 최신 기술이 대거 투입된 모델인 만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반자율 주행 및 안전보조 장치 등이 동급 최고 수준입니다. 대시보드 중앙에는 세로형 터치 스크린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기존 버튼 물리조작 위주에서 디스플레이 중심으로 전향된 형태입니다. 계기판은 디지털 티에프티 형태로 구성되어 있고 그래픽 및 정보 표현이 보다 세련돼졌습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엠비유엑스를 기반으로 음성명령, 제스처 인식, 터치스크린 조작 등이 지원되고요. ambient light 색상이 무려 육십사 가지 컬러로 여러 조명 테마 등을 통해 탑승자의 기분이나 환경에 맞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시트와 내장재는 전부 고급 나파 가죽이 적용되어 있으며 앞좌석 및 뒷좌석 모두 전동 시트 조절, 열선 통풍 기능, 마사지 기능까지도 가능하십니다. Air quality, energizing 패키지처럼 실내 공기 환경 관리, 미세먼지 필터, 이온화 장치도 적용되어 있어요. 핸들도 세련된 D컷이고요. 공조 시스템 또한 이렇게 전부 터치식이다 보니 참 심플합니다. 이 열로 와봤는데요. Long body 모델답게 뒷좌석 legroom이 넉넉해요. 특히 리무진 스타일로 뒷좌석 편의성을 강조한 옵션이 존재하는데요. Cup holder, armrest, 휴대기기 터치, 충전 기능, 열선 통풍 마사지 기능, neck warmer 등이 마련되어 있어 역시 기본 승차감 이상을 제공합니다. 전동으로 등받이 각도 조절까지 가능한 리클라이닝 전동 시트까지도 가능하십니다. 단순히 뒷좌석에 앉는 공간을 넘어서 리무진급 승차 경험을 제공하기 위한 설계가 많이 반영되어 있네요. 품격과 기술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궁극의 플래그십 세단. 오늘 소개해드린 유아이의 차량 금액은 구천구백팔십만 원입니다. 허위 매물 아니고요. 미끼 매물은 더더욱 아니고요. 실매물 직접 바비카 언니가 매입하고 판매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 더 인형 같은 차량으로 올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띠링띠링.